자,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올해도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셀트리온 제약 주가 전망을 비롯해 코스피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먼저 작년 한 해, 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자, 코스피 코스닥 시장을 주도했다라고도 할 수 있죠. 자, 셀트리온 형제들. 자, 셀트리온 형제들의 시총 합산이 코스피 이 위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시총까지 와주면서 자, 작년 한 해 동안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다. 자, 또한 작년 한 해 동안 제약 바이오 섹터가 시장 사이클을 이렇게 주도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셀트리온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부분이죠. 자, 이십일 년 램시마 에스씨의 본격적인 시장 확대 및 실적 개선 기대감, 또 플러스 자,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유럽 승인 권고를 받음으로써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가셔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어, 어제 나온 기사를 한번 보시면 자, 코스닥 주간 개인 순매수 탑 원에 셀트리온 제약이 이름을 올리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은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자, 개인 투자자들의 몰입도가 높은 이슈일수록 훨씬 시장에서 주목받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 자, 지난 셀트리온이 이십, 십이월 이십구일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가 자, 조건부 승인을 완, 조건부 승인 신청을 완료함으로써 자, 이십일 년 시작을 정말 활기차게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건부 승인은 기존의 백팔십 일에서 사십 일로 단축하면서 자, 앞으로 이 주에서 삼 주 뒤면 그 결과에 따라서 자, 시판까지 얼마 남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자, 또한 임상 삼 상은 자, 이번 허가 신청과는 관계없이 자, 계획대로 진행될 예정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산 일 호 치료제 완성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셀트리온은 이미 십만 명 분량의 항체 치료제 생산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자, 바로 시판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자, 연내 백오십만에서 이백만 명분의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를 공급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가격 부분에서도 아직 확정되진 않았으나 자, 국내에서는 원가 수준에 공급할 예정이다 라고 수차례 밝혀왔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고, 자, 또한 조건부 허가 신청에 앞서서 자, 임직원의 주식거래 금지령을 내리면서 자, 제품 허가 시까지 모든 임직원 및 그 가족 셀트리온 그룹 상장사 주식거래 금지하기로 했다라고 밝히면서 자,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조금은 해소시켜주고 문제가 되는 부분을 만들지 않으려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본래 셀트리온 그룹이 가지고 있는 제품들의 매출 상승을 비롯해 자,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렉키로나주 조건부 승인 완료, 자, 또한 셀트리온 삼 사 합병 이슈까지도 현재 녹아들어가고 있고, 자, 합 합병으로 인해서 뭐 통합 지주회사 설립을 통한 지주 지배구조 강화, 또한 의약품 개발부터 생산 및 판매까지 단일 회사에서 이루어짐으로 거래구조를 개선시킬 수 있으며, 자, 비용 절감 및 사업의 투명성도 제고 가능하다라는 점을 토대로 볼 때, 자, 합병 이슈 또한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코로나십구 국산 치료제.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셀트리온 제약을 비롯해서 셀트리온 그룹의 행방, 여러분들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셀트리온 제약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코스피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을 알아보기 그 전에 자, 강남 선비님 수익 인증 간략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이월 삼십일이었죠. 브이아이피방 추천주였던 대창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렇게 회원님들께 수익 안겨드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또한 브이아이피방 추천주였던 칩스앤미디어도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수익 안겨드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렇게 수익 실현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국내화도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수익 안겨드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뭐 칩스앤미디어, 두산중공업, 인포뱅크를 비롯해서 뭐 코덱스 레버리지, 옵티머사이언스, 나인테크, 프레젠시바이오, 제일전기공업, 뭐 네페스아크, 위드텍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수익 안겨드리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여기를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제 보내주신 영상 메모하면서라는 말을 회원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자, 영상 메모, 이 메모라는 게 정말 중요하고 선배님께서도 계속해서 언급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메모 이천이십일 년에도 계속해서 메모하면서 공부하는 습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또한 앞서 추천주 언급드렸던 엔젠바이오를 비롯해 뭐 디비하이텍, 자, 여기도 엔젠바이오 있군요. 대창, 뭐 명신산업, 한화솔루션, 포스코케미칼, 삼화콘덴서를 비롯해서 뭐 칩스앤미디어까지 뭐 정말 다양하게 회원님들께서 새해 첫날부터 수익 챙겨가고 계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일 년 첫날부터 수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강남선비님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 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개월, 이 개월, 사 개월, 육 개월 서비스로 진행되고요. 자, 일 개월 삼십삼만 원, 이 개월 사십사만 원, 사 개월 칠십칠만 원, 육 개월 구십구만 원 서비스 현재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기아차, 에이치엠엠이 이름을 올렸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에프에스티, 에코프로, 지놈앤컴퍼니, 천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케이하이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기관이 팔백육십억 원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십이만 팔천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자, 십이만 육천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자, 이십일 년 메모리 사이클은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밝히면서 이십일 년 매출은 삼십삼조 육천억 원, 영업이익은 육조 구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증가해 시장 평균 실적을 낮게 전망한다라고 밝히면서 하지만 가격의 방향이 바뀌는 구간에 진입한다는 점에서 실적에 대한 캡은 열어볼, 열어두고 볼 필요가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기관이 삼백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 또한 최근 이 거래일 연속으로 삼백억 원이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이십삼만 칠천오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자, 이십삼만 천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배터리 사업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에 의해서 계속해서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면서 자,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기관이 백팔십억 원가량 매수세가 들어왔고 최근 이 거래일 연속으로 백억 원 넘은 금액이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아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 백이십억 원가량 매수세가 들어왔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자, 세단 브랜드인 K 시리즈가 삼 년 연속 최다 판매 기록을 갈아치웠다라고 밝히면 코로나십구라는 악재 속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뒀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탑 파이브에는 에이치엠엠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기관이 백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만 육천칠백오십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만 육천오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스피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을 알아보기 그 전에 강남 선배님 수익인증 다시 한번 간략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추천드렸던 뭐 삼성전자, 뭐 현대차, 엘지이노텍, 동방을 비롯해서 또 칩스앤미디어 추천주였죠. 뭐 대창, 또 오늘 이렇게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죠. 엔젠바이오, 뭐 칩스앤미디어, 뭐 하나기술까지 이렇게 정말 계양전기도 있군요. 이렇게 다양한 종목들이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수익을 안겨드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 동안만 이백이십만 원가량 수익을 보시고, 보시고 계시고, 뭐 소룩스, 메탈라이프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뭐 오늘 하루에만 벌써 백만 원가량 보고 계신다. 또한 후성, 칩셀미디어, 티케이케미칼, 엑스터, 소룩스, 메탈라이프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수익을 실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빈 같은 경우에는 뭐 디비하이텍, 에스피지로 인해서 자, 이백육십만 원 가량 오늘 하루에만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고 계신다. 뭐 퀀타매트릭스도 있고 하나기술까지 있네요. 칩셋미디어도 여기 또 있군요. 정말 다양하게 수익을 챙겨가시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앞서 강남선비님 브이아이피 가입 안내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이번에는 자, 강남선비님 브이아이피 가입 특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자, 리딩면에서는 하루 전 영상을 통해 추천주와 매수가 전략 공개를 비롯해 당일 공팔 시 이십 분 추천주 제공해드리고요. 매수 자세한 가격 전략 브리핑을 비롯해 추천주 패턴, 추천 논리 공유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또한 교육 부분에서는 자, 매일 일에서 이 회 영상교육 및 추천주 브리핑, 매주 일요일 직장인 중장기 매매법 교육, 분기별 블루칩 실적주 정리해서 공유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참여 문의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자, 문자로 성함만 넣어주시면 바로 어, 대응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코프로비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기관이 칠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 또한 최근 들어서 최근 이 거래일 동안 기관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십팔만 팔천칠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십팔만 칠천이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뭐 양극재 수요 성장이 기대된다라고도 계속해서 언급드렸던 바, 자, 그 기대감에 의해서 자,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자, 또한 올해 매출 일조 클럽에 가입할 전망이다라고 나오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프에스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자, 기관이 칠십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삼만 천삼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자, 삼만 칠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관련주로서 앞으로의 업황 개선에 따른 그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코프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육십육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만 삼천사백 원으로 이렇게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 정부의 탄소 중립 선언으로 친환경 관련주에 대한 투자 기대감이 계속해서 나타내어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자, 그러면서 그에 따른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놈앤컴퍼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 오십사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그에 따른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탑 파이브에는 천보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사십구억 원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십구만 삼천팔백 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십구만 천칠백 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천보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의 높은 성장성이 유효하고, 자, 이천이십일 년 올해부터 이십삼 년까지 매년 두 배에 달하는 매출액 성장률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이렇게 신고가도 경신해주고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 제약 주가 전망을 비롯해 코스피 코스닥 기관 순매수 탑 파이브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올 한 해 동안 정말 많이 웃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고, 하루빨리 올해에는 코로나가 하루빨리 종식돼서 여러분들이 다시 저도 마찬가지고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자, 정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내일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